여러분 안녕하세요. 섬마을입니다. 오늘은 작은 화분에 오이 모종을 심어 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잘 봐주세요. 오늘이 7월 27일입니다. 이 화분은 제가 망고수박 키웠던 바로 그 화분이고요. 일반 흙에 상토를 조금 섞어 놨습니다. 재사용하는 흙이고요. 여기에 천연 칼슘 비료 한 줌 넣어 주시고요. 이 천연 칼슘 비료는 굴 껍질 빻아서 전분을 섞어서 만들어 놓은 거죠. 이렇게 흙에 골고루 섞어주세요. 위에다 올려도 되지만 이렇게 섞어주시는 게 훨씬 좋겠죠. 물을 주면 금방 녹습니다. 저의 영상 재생 목록 들어가셔서 천연 칼슘 비료 찾아보셔도 되고요. 여기에 유기질 비료를 한 줌 넣어줍니다. 이거는 계분이 섞여 있는 유기질 비료고요. 다 있는 곳에서 파는 유기질 비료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오이에는 유박이 더 좋다고 하니까 유박이 있으신 분들은 유박을 쓰셔도 되고요. 이거는 대유총진싹 백강균이라는 미생물인데요. 벌레에 기생해서 벌레를 말라 죽게 만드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농약이 아니니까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또 진딧물이 생기거나 하면 대유총진싹 액제 이용해서 진딧물에 뿌려주시면 되고요. 이제 오이를 심어 보겠습니다. 보트를 살살 눌러서 빼시고요. 지금은 날씨가 너무 덥죠? 뿌리를 뜯어내시면 안 됩니다. 밑에만 살살 벌려주시고 이렇게 심어주시면 됩니다. 오이는 봄에 심어서 여름에 먹고 또 여름에 심으면 가을까지 먹게 되는 거죠. 이렇게 살살 눌러주시고요. 위에다가 대유총진싹 조금 뿌려주시면 좋습니다. 아무래도 저는 밖에서 키우다 보니까 각종 벌레들이 날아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뿌려주면 좋습니다. 여기다 계피가루 뿌리셔도 됩니다. 이제 이거는 제가 혼자 심겠습니다.
나머지 오이 모종도 이렇게 화분에 다 심어 주었고요. 지지대를 박아 주었습니다. 지지대는 이렇게 화분에 심었을 경우에 심고 바로 박아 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는 제가 망고 수박을 키웠던 바로 그 자리이고요. 오이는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겉에 흙이 마르면 얼른 물을 주셔야 됩니다. 오이를 심고 이제 11일이 되었습니다. 날짜로는 8월 7일이고요. 한여름 폭염에 오이 모종을 심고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엔 제가 페트병에 물을 담아서 자동급수로 물을 주고 있습니다. 저의 영상 재생 목록 들어가시면 만드는 방법 나와 있죠. 이렇게 밑에 쪽에 열린 오이 꽃은 다 따주었습니다. 어차피 밑에 쪽에는 오이가 열리지 않습니다. 이 오이 모종이 세력이 좋아져야 또 오이를 키워낼 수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오이꽃 맺은 거는 밑에 쪽에는 다 따주셔야 됩니다. 어차피 이 오이 모종이 조금 더 크면 밑에 쪽 이파리와 꽃은 다 따줄 겁니다. 그래야 위쪽으로 빨리 크게 되죠. 이쪽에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11일 만에 이렇게 많이 자랐다는 게 정말 믿기지가 않습니다. 이제 14일 되었습니다. 우와, 이거는 제가 방울토마토 심었던 바로 그 화분이죠. 한 뼘 정도 되는 높이의 화분인데요. 여기다 심은 거는 엄청나게 컸군요. 이렇게 제가 자동급수로 물을 주고 있고요. 천연 칼슘 비료 한 번 더 주었습니다. 오이가 폭풍 성장을 하고 있네요. 제가 이렇게 한여름에 오이를 심어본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 하루만 물을 안 줘도 이파리가 완전히 축 처진답니다. 그래서 물을 잘 줘야 되죠. 이렇게 마디마디 오이는 잘 열리고 있습니다. 여기도 잘 자라고 있죠. 천연 칼슘 비료 한 줌 넣어 주었고요. 아주 잘 크고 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여기 곁순 보이시나요? 이파리 사이사이에서 이렇게 곁순도 올라오고요. 또 꽃도 피게 되죠. 보통 밑에 쪽에 수꽃이 많이 달리고요. 암꽃은 이제 위쪽에서 많이 이렇게 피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 오이 달려있는 거 보이시죠? 이제 오이가 크는 동안에는 꽃이 한동안 피어 있답니다. 이렇게 수꽃은 따줘버리고 또 간혹 가다가 한 군데에서 꽃이 두 개가 올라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이가 두 개가 다 클 순 없죠. 그럴 때는 하나를 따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물은 계속 자동급수로 해주고 있고요. 여기 밑에 쪽에 곁순도 보이고 곁순이죠. 이건 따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오이도 약 한 뼘 좀 넘게 약 페트병 높이 정도까지는 오이도 따줘 버리고 또 이파리도 제거해야 됩니다. 이쪽에도 이렇게 오이 넝쿨이 잘 올라가고 있죠. 이 오이 넝쿨은 줄기 하나, 원줄기 하나만 키워야 됩니다. 그래야 오이가 잘 열리겠죠. 그리고 한 보름에 한 번 정도는 유기질 비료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19일차입니다. 8월 15일이고요. 이렇게 한여름에 오이가 심어가지고 쭉쭉 잘 크고 있습니다. 이제 밑에 쪽에 이파리를 잘라주려고 하는데요. 오이를 심고 얼마 크지 않았는데 자르시면 안 되고 이렇게 길게 자랐을 때 밑에 쪽을 6, 7개만 잘라주세요. 안 자르셔도 상관은 없지만 또 이파리가 흙에 닿아서 벌레가 또 생길 수도 있고 또 통풍이 잘 되라고 잘라주는 거니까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 페트병 높이 정도까지 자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이가 이제 길어졌을 때 흙에 닿지 않을 정도, 그 정도만 잘라주시면 되겠죠. 쉽게 말씀드리면 오이 이파리를 한 6, 7개 밑에서부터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시원하게 잘라줬고요. 이제 오이 줄기도 두꺼워지고 해야 오이가 잘 자라겠죠. 오이가 어느 정도 클 때까지 꽃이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필요 없는 건 잘라 버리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겨순 나온 건 다 따주시고요. 여기도 이렇게 겨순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오이가 달리는 곳에서 겨순도 나오고 어쩔 때는 오이가 두 개 달리기도 합니다. 그러면 어차피 두 개는 다 못 키우니까 하나를 자르시면 되겠죠. 줄기에 상처가 나지 않게 조심조심 자르시고요. 가위로 자르실 때는 조금 길게 자르셔야 되겠죠. 유기질 비료를 이렇게 한 줌 넣어 주시고요. 오이는 거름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물도 많이 필요합니다. 오이에 물을 잘 공급을 해주셔야 오이가 쓰지 않습니다. 이렇게 자동급수로 물을 주시면 좋겠죠. 아침에 물을 줘도 낮 시간 되면 물이 다 말라버립니다. 그래서 아침에 물을 주고 낮에 이렇게 자동급수로 물을 주고 있습니다. 다 잘라 주었고요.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이 오이는 오이가 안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오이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이도 마디마디 열려있죠. 이쪽에도 제가 다 잘라 주었고요. 이렇게 자동급수로 계속 물을 주고 있고요. 이렇게 겨순이 또 있네요. 이건 다 잘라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넝쿨손이 지금 감고 있죠. 될 수 있으면 넝쿨손도 잘라 주셔도 좋습니다. 겨순은 다 따주시고요. 여기도 겨순이 있군요. 마디마디 겨순이 올라옵니다. 무조건 잘라 주시고요. 여기 이렇게 오이가 두 개 열려 있으면 하나 따주시고요. 오이꽃이 너무 예쁘죠? 약간의 관심을 가지고 봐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오이를 많이 수확을 할 수 있습니다. 요렇게 겨순 보이시죠? 어제는 안 보였는데 오늘은 또 겨순이 보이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관심을 가지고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햇빛 잘 드는 곳에 두시고 통풍을 잘 시켜주셔야 되겠죠. 서큘레이터나 선풍기를 틀어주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자동급수로 해서 물을 주시면 좋고요. 이렇게 여름에도 오이를 키울 수 있으니 여러분도 오이 한번 꼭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오이가 자라면 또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